지금부터 R도 갈지 말고 그냥 탄 다음에 내려가면 이 SR도 안 맞고 바로 내려가는 거지.
그래, 그래, 여기서 알 가는 게 개 조트 행동이야 이게. 여기서 구상 이지랄로 갚는 게 10 조트 행동이고 지금.
응, 그건 맞.
아, 근데 야야야야, 나 안 들을란다. 지금 대가리 안 들어온다. 스트레스 와서.
어, 왜 그래 또? 왜?
<laughs> 동아 전화할게.
우유?
여보세요.
동아 다시 와.
아, 나 편의점만 금방 갔다 갈게요. 나 5분 안에 갈게. 미안해.
아니야 동아, 담배 피고 와.
아, 형 미안해. 금방 갈게.
아니야.
아니야 형.
왜 이렇게 왜 이렇게.
미안하다. 아,
<laughs> 아니 동아 왜?
그냥 미안하다.
야, 왜 지랄이야?
현타가 오네.
아니 왜? 아니 동아야.
담배 한 대 피우고 갈게.
아, 왜 이 새끼 배그 왜 이렇게 지시해? 왜 지랄이야? 너 할 수 있어 임마.
고마워.
어, 동아. 아니 이거 그냥 너 성장할 수 있어서 얘기하는 거야.
응.
어,
응.
끊어. 갔다 와. 이 새끼 뭐지?